그런데 이 개벽 문화는요, 이미 백 년 전에 이제 개벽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천구백이십 년 일제강점기에 천도교에서 나온 책이죠. 그리고 이제 천도교에서는 최근에 이제 다시, 다시 개벽이라는 매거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다시 개벽이라고 하는 용어는 동학에서 다시 개벽이라는 용어를 썼거든요. 이건 뭐냐면 예전에 개벽이 있었다는 얘기죠. 지금의 어떤 시기의 개벽은 다시 개벽의 시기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동학 경전에 보면 십이 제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이 다시 개벽을 하는데 그 개, 어, 다시 개벽은 뭐냐면 십이 제국 전 세계에 제국주의 국가가 열두 개가 있는데 이건 전 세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clears throat> 괴질병이 돈다라고 하는 거야. 알 수 없는 병이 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왔을 때도 동학이 한 번씩 이렇게 조명이 됐어요. 근데 이 동학에서 이 정도의 어떤 병을 경고한 것은 아니다. 그렇지만 그것의 어떤 징조를 보여주는 것이 다시 개벽의 징조, 괴질운수, 전 세계 십이 제국 괴질운수의 어떻게 보면 징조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코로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도올 선생 최근에 이제 책을 동경대전을 번역을 하고 <clears throat> 용담유사를 번역을 했는데요. 굉장히 책이 좋은 것 같습니다. 원문 그대로에 충실해서 텍스트를 번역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제가 만약에, 어, 세 권이니까 추천한다면 용담유사를 한글 경전 번역이잖아요. 그래서 먼저 추천을 드리고 나머지 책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동학에서 선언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동학하면은 인내천이다, 동학혁명이다, 전봉준 장군이다, 뭐 이런 얘기는 알고 있지만 실제적인 동학의 메시지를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그걸 못 배웠습니다. 그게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시천주 조화정이다, 시천주, 시천주 사상이다. 그 다음에 이제 무극대도의 출현을 알렸다. 그리고 다시 개벽이 온다는 걸 알렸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동학에서 개벽을 얘기했는데 이 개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천지개벽, 천개지벽, 하늘이 열릴 개자, 땅이 열릴 벽자라고 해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이 천지의 질서가 바뀐다, 전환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천지라고 하는 거는 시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공간의 질서가 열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천지 질서가 대전환을 한다. 하늘과 땅과 인간이 다시 태어난다. 대자연의 법칙으로 결정지어진 새 역사의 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이 돼 있잖아요. 문. 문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의 문이 열리고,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이 열린다라고 하는 건데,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오백만 이상이 본, 본 아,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일본 애니메이션인데 스즈메의 문단속이라고 합니다. 문을 단속을 해야 되는데 문을 열어버리니까 거기서 뭐냐면은 재난이 들어오는 거예요. 재난. 이게 일본에 있는, 일본에 있었던 모든 큰 대형 지진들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문을 열면 그 과거에 있는 재난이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 문을 단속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뭐냐면은 이 개벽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자연의 흐름, 시간의 질서에 의해서 열린다는 거예요. 열리는 과정 속에서 재난이 있다, 재앙이 있다. 그걸 극복하고 새로운 시간대가 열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끝이란 얘기가 아니죠. 분명히 전부 다 오픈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대한 재난의 문턱으로 다가서고 있다. 네. 결론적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인류가 맞이하고 있, 있는 지금 때가 어느 때냐, 바로 우주의 가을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벽이 있었고, 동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다시 개벽이 오는데, 다시 개벽이라고 하는 것은 개벽이 있고 인류가 출현하고 봄에 출현해서 여름에 자라고 성장을 했다가 결국에는 열매를 맺는 가을을 맞이해서 이때에 한번 개벽을 한다. 이게 후천개벽, 가을개벽이라고 합니다. 그 문턱에 지금 문을 이제 넘어간다는 거죠. 문턱이라고 하는 거는 넘어가는 그 즈음에 있고, 넘어갈 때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자연도 개벽을 하고 인류의 문명도 개벽을 하고 인간도 개벽을 한다. 구체적인 어떤 상황적으로 보면은 이런 거죠. 인류 문명이 개벽하는 거에는 전쟁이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대만 전쟁으로 가고 남북 한반도 전쟁으로 와서 전 세계 대전으로 가게 된다. 그리고 이제 인간 개벽으로 보면 지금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런 게 나오는데, 원숭이 두창에서 이게 앞으로는 사람 두창이 나온다. 사람 두창이 대발하고 그게 이어가지고 괴질병겁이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발발한다. 그리고 자연 개벽으로 보면 이거에 전후해가지고 지구 자전축이 정립하고 공중궤도가 변화한다. 그 이전에는 이러한 지구의 어떤 그런 큰 궤도 전환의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기후의 대재앙이 점점 더 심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자연개벽을 보면요, 이런 걸 얘기하거든요. 선천지축도, 후천지축도. 옛날에 우리나라 속담에 보면 이 개벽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치고 자빠진다. 미가 있잖아요. 자가 있잖아요. 미를 이렇게 치니까 자가 빠진다. 북쪽에서 정북과 정남이 있는데요. 미를 치니까 자가 빠진다. 이런 얘기도 있는 거죠. 재밌는 이야기이긴 한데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clears throat> 솟아날 구멍이 있다. 옛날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이 개벽 상황이죠. 솟아날 구멍이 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 그게 한문으로 돼 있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져 천붕, 그때 우가 출현한다, 소가 출현한다 라고 해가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는 이 소가 나온다. 소가 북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또 그려놓는 그런 속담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보면 그 또 있잖아요. 우리 민속놀이는 쥐불놀이라고 있습니다. 쥐불놀이는 뭐예요? 쥐를 쫓는 거예요. 쥐가 나가는 거죠. 쥐가 나간다. 이게 이제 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이 한민족의 조상들은 여기저기 있다가 뭐냐면은 앞으로 개벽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남겨놨습니다. 태양계 구 대 행성, 지금은 또 팔 대 명왕성 쫓아냈나요? 뭘 쫓아냈죠? 그래가지고 팔 대 행성이 됐는데 전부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뭐 이, 우리 지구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구는 이십삼 점 오 도, 그리고 나머지 뭐 몇 도 몇 도 해가지고 전부 다 모든 행성들은 왜 기울어져 있을까? 자전축이. 근데 기울어져 있는 행성들의 모든 태양계 행성들이 전부 다 극이동을 하는 때가 있다. pole shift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지구의 극이동은 자연 섭리로서 이 자연 질서의 변화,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 자체의 정화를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루스 몽고메리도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이구, 이게 뭐 약간 움직이네요. 그래서 이런 지금의 그 기울어져 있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거에 다 영향을 받거든요. 어떻게든 우리의 뇌구조, 정신구조, 소우주이기 때문에 이 기울어진 지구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서로가 서로 이제 상극적으로 대립하고 투쟁하고 전쟁하고 그리고 차별하고 이런 문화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이 환경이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주역에서 정역시대가 된다. 삼백육십 년이 된다. 일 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공전궤도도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요. 정역 팔 궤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우주 변화 원리가 우리나라에서 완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이제 천부경도 있고 뭐 배달 하도 낙서해가지고 도서관, 이게 전부 다 한국에서 우주 변화 원리의 보고들이 만들어졌고, 그다음에 복희 팔 궤, 복희가 이제 동이족이죠. 그다음에 문왕 팔 궤 해가지고 이제 백육십 년 전에 정역 팔 궤까지 우주 변화 원리가 완성이 되었다. 거기에서 이 우주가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가? 지금 삼백육십오와 사분의 일일인데 윤달이 생기잖아요. 윤일이 생기고, 그런데 항상 이런 것이 아니다. 이게 삼백육십 일이 돼서 일 년 열두 달이 전부 삼십 일이 되는 그 시기가 있다. 이것도 이제 뭐 이렇게 공부를 하려면 꽤 시간이 걸리지만요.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의 타원, 지금은 타원 궤도로 지구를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와 사분의 일이 생기는데 앞으로 정원 궤도로 이렇게 바뀌게 돼서 삼백육십 일로 변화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공전궤도가 타원 궤도잖아요. 근데 이것이 가을로 들어가면서 이 시공궤도가 변화해가지고 지구의 타원, 어, 정원궤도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지구 자전축도 pole shift, pole shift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상황, 이 지구 자전축이 바뀌는 상황 속에서 뭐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가 뭐 구도 지진이 났을 때 조금 몇 센치가 이동했다 이런 소식들이 굉장히 들리는데, 이게 변화했을 때 그 변화를 얘기하고 있는 영화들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일본 침몰도 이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침몰하고 보드 마이클 스케일리온이 얘기한 아까 미래지도도 이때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뭐냐면은 태양계는 어디론가 가고 있죠. 그러면 지축이 정립하는 시기와 전후해가지고 어딘가 빛의 띠가 있어요. 이걸 광자대라고 하는데 photon belt라고 합니다. 굉장히 그 뭐 외계문명 시리즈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 건데 photon belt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태양계는 아시겠지만 멈춰 있지 않잖아요. 지구도 멈춰 있지 않아요. 이게 태양입니다. 그러니까 태양 주위를 갖다가 이게 여덟 개 행성, 아홉 개 행성들이 전부 돌면서 가잖아요. 이렇게 돌면서 어디론가 가고 있거든요. 쭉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다가 어디론가 진입을 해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를 광자 벨트라고 하는데요. 광자 벨트. 광자, 예, photon belt라고 합니다. 이 photo, photon belt로 진입을 해 들어간다. 이걸 아직 과학에서 밝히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곳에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 변화의 시간 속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화들이 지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 변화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는 역사 속에서 뭘 추구하냐면은 광명을 추구해요. 그래서 우리 역사를 보면 처음에 환국이 있었다. 그리고 환국에 환인이 계셨다. 환인천제가 계시고, 그리고 배달국에 환웅천황이 계시고, 그리고 단군왕검이 계신데 단군왕검도 어느 문헌에서는 환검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환하다. 광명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광명의 어떤 인간, 신채호 선생도 이렇게 얘기했죠. 한국인은 우주의 광명이 숭배의 대상이다. 내가 우주의 광명과 하나 된 소우주로서의 광명이 되고 싶다. 광명의 인간이 되고 싶다. 빛의 인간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구도의 과정을 통해 도를 닦고 막 하면서 내가 빛의 인간이 돼야지, 광명의 인간이 되어야지라고 하면서 그러한 과정을 겪게 되는데, 이 지구라고 하는 환경 자체가 오염돼 있어요. 이제 어항으로 비유를 한 거거든요. 오염돼 있는 어항 속에서 아무리 물고기가 도를 닦으려고 해도 도가 안 닦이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이게 정화가 돼요. 지구 자전축이 이게 정립을 하고 공전궤도가 정원궤도로 바뀌고 하면서 뭔가 정화된 시공간 안에서 내가 수행이라고 하는 거, meditation이라고 하는 거, 나를 닦아나가는 거 했을 때 장수문명 시대가 열린다. 그리고 깨달음이 열리고 이런 시대로 가게 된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 전환점에 와 있다면 그건 굉장히 우리에게 큰 기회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전부 다 환을 추구했는데, 광명을 추구했는데, 이제는 뭐냐면 이 기울어진 시공간에서는 그것이 되질 못했는데, 이제는 뭐냐면 그게 바뀌었을 때 너도 광명, 나도 광명, 우리 모두가 우주광명, 환으로, 우주의 빛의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이것을 견딜 수 있는 어떤, 어떻게 보면은 물론 전쟁도 있고 병이 있고 그걸 견뎌나가면서 내가 마지막으로 이 photon belt를 거쳐나가면서, 이거는 거치기 전, 뭐 중간 단계 지금 뭐 이렇게 대신 이제 빛의 인간을 추구하는 걸 수행을 하면서 내가 내 몸 하나가 빛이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너도 나도 우리 모두가 빛의 인간으로 탄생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극이동 이후의 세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인류가 사는 방식을 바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류는 제거될 수 있다. 뭐 키시아라고 있습니다. 순수, 아주 순수한 어머니 같은 분이거든요.
자, 우리는 왜 수행을 해야 되는가? 결국에는 뭐냐면 빛의 인간이 되기 위해서, 빛으로 어둠과 질병을 갖다 몰아내기 위해서 이 빛을, 빛으로 받는 뭐 빛꽃이라는 게 있어요. 광명인간, 빛의 인간이 되어야 전수받는 빛꽃인데 이걸 먼저 전수를 받아서 나중에 그거를 몸에서 키워나가면 된다. 그래서 몸, 어, 병과 어둠을 이겨내는 빛의 인간의 그런 수행법이 있습니다.